사랑 나눔 칭찬 릴레이. 사랑하는 여러분, 서로 사랑합시다.
안녕하십니까. 울산에서 이사랑치과 의원을 하고 있는 박환규 미카엘입니다. 맨 처음에는 그냥 더불어 살아간다는 의미에서 조그만 생각이었는데 오히려 제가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저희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는 다른 아이들도 다 귀한 것 같고, 특히 교화받고 있는 젊은 청소년들이 있는데 어느 돼지고기 집에 가가지고 일 인당 한 열다섯 명 정도 오천 원 하는데 한 백오십 분을 먹는 거예요. 그 중에 몇 명은 그렇게 처음 먹어봤다면서는 그렇게 감사하고 고마워할 때 그 무언가 마음의 허전함도 많은 것 같은 걸 느끼면서는 제가 해야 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. 사랑이란 우리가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. 힘들 때도 함께하고 즐거울 때도 함께하는 게 그게 아름다운 사랑인 것 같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 함께 사랑합시다.